보여줄게 매일 아침 달라진 철파엠.
1, 2, 3.
직장인을 위한 나노 입자 공감 스토리.
직장인 탐구생활.
6909번님이 다영 아나 보면 정말 갓생 사는 MZ 같아요. 어학 공부에 요리에 운동에 본받을 점이 많습니다. 수요일엔 다정한 다영씨 수다요정. SBS 김다영 아나운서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학 공부에 프렌치죠, 불어 공부도 하죠, 요리, 운동, 진짜 인별그램 보면 진짜 바쁘게 하루를 보내는데 거기 또 본업까지 하고 있죠.
<laughs> 네. 음. <laughs>
못하는 게 없는 우리 MZ 아나운서.
네. 아, 감사합니다.
다 지금 뭐 원활하게 잘하고 있는데 여기 혹시 더 또 추가하고 싶은 게 있나요?
음. <laughs> 아, 근데 포화 상태인 것 같아요.
지금 딱 포화죠.
네, 맞아요. 이게 어학 공부, 요리, 운동 이걸로 지금 꽉 차서 약간 버거운 정도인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아, 그쵸.
<laughs>
그러면 그래도 제일 재밌는 거, 진짜 재밌는 거. 이거는 나는
제일 재밌는 거? 일단 아니야.
다 재미없군요, 솔직히.
너무 재밌는데 <laughs> 일단 요리.
보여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요리가 재밌어요.
요리는 저 완전 적성인 것 같아요. 저 지난 일요일에 제가 3 끼를 다 해 먹은 거예요.
아, 예.
설거지를 3번 했어요. <laughs> 그래서 마지막 설거지를 하는데 약간 현타가 오면서 내가 이 정도면 노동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그치, 올 때 있죠. 아,
근데 또 할 땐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쵸, 그쵸.
어.
근데 제가 왜 그 셋 중에 물어봤냐면 저는 어학 공부도 진짜 진심이에요, 이거는.
네. 아, 저도 그래요.
전 재밌어요.
두 개가 가장 재밌어.
전 요리는 쇼윈도거든요.
어. 아, <laughs> 고백하건대.
진짜 요리는, 예, 저는 자가격리 때 어쩔 수 없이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하다가 잘한다 잘한다 그러니까 올렸는데 사람이 그런 거 있어요.
어. 어.
잘한다 잘한다 그러면 하는데 다 그렇게 요리가 그렇게까지 아닌데 근데 만들었고 철업디 보기 좋아하니까 자꾸 잘 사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고 <laughs> 너무 여러분 저 이제 요리 안 올릴 거예요.
반응이 좋은 거지. 그렇게까지는 아닌데. 이미지는 만들어졌고. 아, 솔직하다, 솔직하다. <laughs> 근데 영어 공부는 찐이고.
네. 아, 진짜 그거 재밌어. 나 공부할 때 행복하더라고요.
예, 맞아요. 어학 공부 진짜 재밌어요. 네.
이은희님이 다영님 오늘은 아이돌 같으시네요. 여러분 보러 빨리 켜주세요.
아, 진짜요?
블랙 의상에서 어깨 포인트가 너무 잘 어울려요. 아, 저 오늘 패션 포인트를 한번 짚어주신다면요.
제가 저번에 뭐 어떤 아이템 사야 되냐라고 질문 받았을 때 뭔가 그런 디테일, 레이어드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어허. 네네.
레이어드와 함께 뭔가 이런 슬릿이 들어간 니트, 의상, 네.
아하. 그렇죠. 니트 느낌인데, 아, 약간 봄이 온다는 느낌을 주지만 약간 반팔 느낌이 있어서 조금 추운 느낌, 이런 감이 좀 있지 않을까요? 이건 어때요?
원래 패션은 앞서가는 겁니다.
그리고 밖에 재킷 있나요?
네. 있죠.
있죠, 있죠, 여러분.
코트, 코트.
코트.
<laughs> 이거만 입으면 너무 추워서. 네.
그렇죠, 그렇죠. 지금 스튜디오에서는 이제 이렇게 입고 들어오셨고 좋아요. 자, 여러분 보는 라디오 한번 켜주시고 이제 김다영 아나운서와 직장인 탐구생활 함께하죠. 다영 아나 오늘 함께할 트렌드는 뭐죠?
오늘의 트렌드 키워드는요.
근무 시간 중 간식 어디까지 먹어봤니? 입니다. 철가루 장진아 님이 제보를 해주셨어요.
자, 어디까지 먹어봤는데 예전에 무슨 모 항공사 광고 미국 어디까지 가봤니?
어디까지 가봤니? <laughs>
이것처럼 이제 간식이니까 어디까지 먹어봤니인데 간식이 사실 뭐가 있죠? 간식은 사실 커피, 우리 티도 있고 뭐 빵.
빵. 소리 안 나는 거.
사실 분식, 분식도 소리 <laughs> 빵 소리 안 나.
<laughs>
빵 뜯을 때
아, 그것만 넘기면 빵은 조금 조용하게 먹을 수는 있죠.
사실 뭐 사탕, 커피 이런 거 하지만 사실 그런 게 또 간식이 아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보통 뭐 그런 것들은 사무실에 구비가 돼 있는 경우도 많고 그런데 최근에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된 글이 하나 있습니다.
예. 예. 뭐예요? 뭐예요?
옆자리 신입사원이 일을 하면서 <laughs> 혼자 떡볶이, 치킨, 피자, 김밥같이 냄새나는 간식을 시도 때도 없이 먹어서 곤욕이다 이런 내용이었는데요. 그 글을 보고 누리꾼들의 갑론을박이 벌어졌습니다. 만약에 철업디가 직장인이에요. 사무실에서 일하는. 근데 옆자리 직원이 시도 때도 없이 뭘 자꾸 먹어대는 거죠. 그러면 어떠실 것 같아요?
아, 이건 아까 신입을 떠나서 이제 옆자리 직원이에요.
네.
저는 신경이 좀 쓰일 것 같아요. 음식 냄새가.
냄새가 그쵸.
왜냐면 코로나 전에는 우리가 KTX 타면 다들 식사를 했어요. 그때는.
그쵸. 뭐 햄버거도 먹고.
너도 나도 하니까 뭐 그냥 왜 밥 먹어요는 안 했지만 이상하게 코로나가 시작이 되고 이제 섭취를 못 하다가 요즘 보니까 또 드시는 분이 없는데 꺼내기가 좀 그래요.
그러니까 서로 피해를 주지 않아야 한다는 분위기가 확산이 됐죠.
그렇죠. 근데 왜냐하면 아까 뭐 빵 정도는 게 아니고 분식이면 떡볶이, 순대 이거 냄새 많이 나고 치킨, 기름, 아 이거 좀 신경 쓰일 것 같아.
냄새 엄청나죠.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같이 먹는 시간이 정해졌으면 모르겠지만. 자, 그렇다면 좋아요. 자세한 내용 관련 기사를 확인해 볼까요? 키워드 제보해 주신 진아님께 백화점 상품권 챙겨드리면서 다영하나가 더 자세히 알려줄 오늘의 트렌드 키워드는요. 근무 시간 중 간식 어디까지 먹어봤니?
어디까지 먹어봤니?
음악 주세요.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근무 중에 냄새나는 음식을 몰래 먹는 직원 너무 괴로운데 어떡할까요? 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와 누리꾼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글쓴이는 최근 입사한 신입 직원이 업무 시간에 자꾸 떡볶이, 피자, 뼈 있는 치킨 등을 싸와 먹으면서 일한다며 냄새가 너무 심하니 음식은 집에서 먹고 오던지 점심시간에 먹던지 근무 시간에는 자제하라고 말했지만 신입은 말을 듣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뒤로는 보온병에 잔치국수를 담아와서 몰래 먹더라라고 괴로움을 호소했는데요. 더 큰 문제는 신입사원이 자신의 SNS에 본인을 지적한 다른 선배를 욕하는 글까지 올렸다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에 누리꾼들은 과자나 초콜릿, 사탕 같은 걸 먹는 건 봤어도 그렇게 냄새나는 음식을 먹는 사람은 처음 본다는 반응을 보였고 일부에서는 보온병에 싸우는 정성이 대단하다, 그냥 두라는 댓글을 달기도 했는데요. 근무 중 간식, 우리 철가루들은 어디까지 오케이인가요? 이상 직장인 트렌드였습니다.
자, 진짜 배가 고프면 나가서 잠깐 편의점 같은 데 가서 사 먹고 온다라든지 아니면 준비한 걸 잠깐 뭐 옆에 그쵸.
탕비실 같은 데 있잖아요. 네.
그런 데 가서 먹고 와도 되는데 <laughs> 이 신입은 <laughs> 간식 먹는 게 거의 약간 취미가 아닐까. 저도 처음에 보온병에 가락국수 했는데 어떤 분들은 그래도 정성이 대단하니 그냥 둬라.
<laughs> 너무 대단하니까.
그러니까
<laughs> 그렇게까지 먹고 싶으면 그냥 좀 오케이 해주자. <laughs>
제가 여기 이렇게 지금 텀블러에 가락국수 다 가서 꺼내가지고 젓가락 꺼내가지고 먹으면 와 대단하다 그럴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맞아요.
그죠? 야, 우리 이계형 님이
사무실에서 생라면 드셔보셨나요? 라면 부수는 소리, 봉지 뜯는 소리, 아작아작 씹는 소리, 스프 냄새까지 사무실 민폐 갑입니다 하셨어요. 생라면 요거는 저는 학생 때, 그때 이제 몰래 부셔서 먹는 친구들을 보고 저도 좀 먹었어요.
아하. 아, 저는 우리 계형님 감사합니다. 저는 어제 이제 장례식장 가서 이른 저녁을 해장국을 먹고 집에 8시에 혼자 이제 와가지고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네.
라면을 부셔 먹었잖아요.
<laughs>
라면 한 번씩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당연히 맛있죠.
스프 뿌려가지고.
예, 근데 생라면도, 예.
계형님 저는 어제 먹었습니다. 옆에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민폐는 아니었고요.
<laughs>
9222번님이
그게 뭔가요? 간식과 식사는 구분하셔야죠.
그래요. 보온병에 가끔 뭐 미역국이라든지 어묵 국물.
어묵, 어묵. <laughs>
예전에 이영자 씨가 이제 여기 책파타에 나와가지고 어묵 국물하고 뭐 그런 거, 예, 있었는데, 자, 여기 이제 갑론을박이 있겠네요.
굉장히 핫했죠.
자, 그래서 오늘 집중 트렌드 근무 시간 중 간식 어디까지 먹으면 아니잖아요.
네.
다양한 오늘 뭐 해볼까요?
제가 방금 기사에서 떡볶이, 피자, 국수, 치킨 이런 걸 먹는 신입사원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네네.
오늘은 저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다. 나는 이것까지 먹는 사람을 봤다를 주제로 문자를 받아보면 어떨까 싶어요.
아, 근데 될까요? 지금 너무 센 게 나와가지고 이 이상이 나올까요?
그렇죠. 잔치국수가 나왔으면.
이렇게 되면 또 우리 청취자분들 약간 살보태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있는 그대로 보신 거 말해주세요.
<laughs> 네.
떡볶이, 피자, 국수, 치킨은 애교지. 근무 시간에 더한 걸 먹어본 또는 혹은 먹는 걸 봤다. 네.
내가 먹어본 경험도 있겠네요.
그쵸. 내가 먹은 경험도 되고 본 것도 되고요.
네. <laughs> 익명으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간식 제보산도 받아볼게요.
<laughs>
떡 정도는 될까요? 떡 너무 약한데.
<laughs>
<laughs> 자, 샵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고릴라 무료입니다. 소개되신 모든 분들에게 쑥 인절미 떡 인절미 세트 보내드릴게요. 자, 노래 듣는 동안 많이 보내주시고 다양한 오늘 뭐 어떤 노래 들어볼까요? 플레이리스트.
저는 치킨 하니까 이 노래가 딱 떠오르더라고요.
치킨 치킨 야야 차차 아니까 뭐죠?
치킨, 치킨, 노.
No.
리미와 감자의 치킨 가져왔습니다.
Music start.
Everybody like chicken. Let's eat chicken. 양념치킨, 프라이드 치킨. 나는 양념치킨, 나는 후라이드. 모두 많이 줘요 아줌마.
부인은 날개는 다리는 목은 빼주세요 아줌마.
세 개, 네 개. 아줌마. 고도 비만 알이 꽉 찬 두 마리 같은 걸로 아줌마.
아줌마. 구이는 날개는 가슴도 다리 웰던으로 아줌마.
엣지 있게 물티슈, 콜란 서비스, 할인카드.
되죠?
어저께도 거기 시켰는데 쿠폰 2개 감사하죠. 콜란 다이어트 중이니까 다이어트 콜라.
염통 튀김도 몇 개 돼요? 1+1 곱빼기도 돼요? 옆 테이블 남는 거 싸가도 돼요? 이거 다 매장 쿠폰 계산 되죠?
I like chicken. Everybody like chicken. Let's eat chicken. 양념치킨, fried chicken. I like chicken. Everybody like chicken. Let's eat chicken. 양념치킨, fried chicken, chicken, chicken.
후라이드 좋다던 첫사랑 그녀, 근데 네 옷에 묻어있던 양념 1,000원 더 비싸서 양념을 못 사준 내 탓. 이 약 물고서 나도 성공을 했다. 붉은 빛깔 그녀 입술 같아서 쿠킹 오일도 다 핥아 먹어. 날 떠난 이윤 지독한 칸 아니라서 양념 밖에는 난 안 먹어.
후라이드 좋아한다고 말해야 했지. 어떤 날엔 화내야 했지.
오빠가 돈이 어딨다고 양념을 사죠?
우린 데이트하면 후라이드. 우리가 매일 먹고 또 먹던 후라이드. 근데 오빠 나도 속물인가 봐. 양념이라면 눈이 돌아가지. 양념이 오빠의 피 같아. 지금은 후라이드밖에 못 삼켜.
난 양념치킨이 더 좋아. 양념을 먹어봐 넌 건강해지고, 양념을 먹어봐 넌 머리 좋아져, 양념을 먹어봐 넌 웃을 수 있고, 양념을 먹어봐 넌 시험 합격해.
후라이드 먹어봐. 후라이드 맛이 나. 후라이드 먹으니까 후라이드 맛이지. 후라이드 맛있다. 후라이드 맛있다.
나는
I like chicken. Everybody like chicken.
like chicken, like chicken.
Let's eat chicken. 양념치킨, fried chicken. I like chicken. Everybody like chicken.
Everybody
Let's eat chicken. 양념치킨, fried chicken. I like chicken.
자, 리미와 감자의 치킨 듣고 오는 시각 현재 8시 43분 43초 됐어요. 43분 43초.
네.
SBS 수다의 요정 김다영 아나운서 함께 하고 있는 오늘 직장인 트렌드가 근무 시간 중 간식 어디까지 먹어봤니잖아요.
음.
자, 근무 시간에 땡땡까지 먹어봤다. 혹은 나 이런 거 먹는 걸 봐서 떡하니 놀랬다.
아.
문자 한번 쭉 볼게요. 0801번님이
제 옆 MZ 대리님은 붕어빵 틀이랑 재료 가져와서 구워 드시더라고요. 겨울 내내 붕어 100마리는 만든 듯요. 저한테도 나눠줘서 참았습니다. 이건 참은 게 아니라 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도 지금 저 참았다 그랬잖아요.
어. 네.
붕어빵은 좀 약간 신선한 거 이거 뭐야?
심지어 빵틀이 있다면 굉장히 바삭바삭한 걸 먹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야,
<gasps> 저는 재료를 사드릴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번 주 우리가 돈 걷어서 야, 떡볶이, 피자, 국수, 치킨 왜 쭉쭉 나오는데요.
어. 너무 좋은데요?
이상호님이
저는 순대인데 핫바 형식으로 돼 있는 거 간식으로 먹었더니 동료가 회사에 순대 싸온 사람 처음 봤다고 했어요.
어쨌든 순대네.
와, 이게 꽂아서 이렇게 먹는 거죠?
아하.
오, 대단한데요?
나는 진짜 이거 나가서 먹는 간식인 줄 알았어요.
나가서 먹는 간식?
이거는 나가서 먹어야 되는, 회사에서 먹는 게 아니라 아니면 탕비실에 가거나 아니면 저기 대기실에 가거나.
응. 아, 그쵸, 그쵸. 순대를 사무실에서 순대.
야하. 3923번님.
저희 팀장님은 생식하신다고 본인 자리에서 양배추, 당근, 생고구마 칼로 서걱서걱 <laughs> 까닥까닥 드십니다.
아이, 하지마.
드실 때 보면 동물농장에 온 것 같아요.
아하.
아가작 아가작.
<laughs>
아, 이건 냄새가 아니라 소리. ASMR.
그치. 사실 냄새는 양배추, 당근, 생고구마인데 우리가 또 이렇게 지적했는데 악작 아그작 삭삭 사그작 또 그렇네요.
아. 이거 되게 신박하다. 오.
야, 7096번님도
회사 다닐 때 회식 다음 날은 텀블러에 매생이 굴국 넣어서 먹었어요. 냄새는 별로 안 나던데 다만 먹다가 누가 말 시키면 이 조심해야 합니다.
아, 매생이 비겁하다 매생이 굴국을 먹다가 보면은요.
매생이가 다 끼거든요.
네.
텀블러에 매생이 굴국 대단한데요?
매생이 센데요. 아, 아까 어묵 국물이 있어서 이거 지금 점점 셉니다. 아까 잔치국수 이길 것 같은데요. 9767번님이요.
과메기를 김에 싸와서 핑거푸드처럼 먹는 것도 봤답니다. 처음에는 육포인 줄 알았어요.
약간 그렇게 노렸던 것 같아요.
와, 과메기를 드신다고요?
육포처럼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짝짝 자르면. 근데 이제 김에
이렇게 집어 먹을 수 있으니까.
사실 과메기 맛있긴 맛인데 나 과메기를 간식으로 회사에서 먹는 거 상상도 못했는데요. 이 와중에 무리수 철가루 분이 등장했습니다.
7950번님, 생간을 싸다 먹는 구미호를 봤습니다. 아. <laughs> 소개되고자 하는 강력한 열망이 <laughs> 느껴집니다.
혹시 이런 소재를 신춘문예 한번 써보시는 게 어떨까? <laughs> 아, 우리 또 편주아님은요.
회사에서 비닐 장갑 끼고 닭발 먹는 후배 봤습니다.
<laughs>
진짜 그 용기가 대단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먹고 싶었어요.
아, 이거 있구나 진짜.
<laughs> 아, 근데 진짜 이런 게 올 줄은 몰랐어요.
아, 어쨌든 그래도 갑론을박 주제였습니다.
와.
모두 쑥 인절미 세트 보내드리고요. 자, 직장인 트렌드는 이렇게 정리하고요. 자, 이제 미소는 필수, 닭살은 추가. 미소는 필수, 닭살은 추가. 직장인을 보고서 만나봐야죠.
네, 3763번님. 다영 하나의 새로운 매력을 알아가는 직연서 시간 제일 좋아요 하셨습니다.
자, 그럼 205번째 직장연애보고서 바로 만나볼까요? 직장연애보고서 제 205장.
영철 씨, 혹시 나 좋아해?
네.
식품회사에 입사해 한 달간 교육을 받고 처음 부서 배치를 받았던 날, 아직도 그날이 생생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입사원 김영철입니다. 선배님들을 도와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 빼고 선배 8명이 모두 여자였는데 다들 너무 쿨하게 오케이, 신입사원인데 당연히 열심히 해야지 하시며 저를 거들떠도 안 보셨죠. 하지만 단 한 분, 다영 대리님만은 달랐습니다.
영철 씨, 이리로 와봐. 자, 여기는 홍보팀, 여기는 인사팀, 그리고 여기는 개발팀. 동선 잘 파악해.
감사합니다. 기억 잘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부장님은 두 번 말하게 하는 거 아주 싫어하셔. 그러니까 혹시 부장님 말 잘 못 들어도 그 앞에서는 네, 네 하고 나한테 물어봐. 나도 당분간은 같이 집중해 줄게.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대리님.
아이, 뭘. 신입 때가 제일 힘든 거 알지? 열심히 해보자고. <laughs>
저는 당연히 회사에 출근하면 대리님 옆에 찰싹 붙어서 일을 배우려 했고 마치 엄마 오리를 따라다니는 아기 오리처럼 다영 대리님 뒤만 졸졸졸 따라다녔습니다.
팀장님, 이번 신제품 개발 프로젝트 저랑 영철 씨랑 해볼게요.
저렇게 생 신입을 붙여줘도 괜찮겠어? 저 친구 아직 뭘 몰라서 다영 대리 혼자 거의 다 해야 할 것 같은데.
아, 괜찮습니다. 영철 씨가 하나를 알려주면 셋을 아는 친구라 충분히 잘 해낼 수 있어요.
대리님의 적극 추천으로 우린 반년 동안 신제품 개발 프로젝트를 함께했고 하루 종일 붙어 있었죠. 일할 때는 카리스마 넘치고 사적인 자리에서는 참 친절한 대리님. 결국 저는 그녀에게 푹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반년의 시간이 흐르고 프로젝트가 마무리되던 즈음, 대리님 혹시 오늘 저녁에 쫑파티 어떠세요?
어? 그럴까? 근데 오늘 다른 사람들은 다 일이 있다고 하던데.
아, 그럼 저희 둘이라도 가요. 일부러 다른 팀원들이 스케줄 있는 날 다영 대리님께 밥을 먹자고 했습니다. 단둘이만 있고 싶어서요. 그리고 꼭 제 마음을 고백하리라 결심했죠.
자, 짠!
그동안 애 많이 쓰셨습니다. 대리님과 함께해서 정말 많이 배웠어요.
아이, 뭘. 영철 씨가 야무져서 그런 거지.
저 그리고
응? 뭐?
네? 아, 아니에요. <clears throat> 근데 사실 대리님한테 할 말이 있는데 그게
뭔데? 편하게 얘기해봐.
그게 아, 진짜 도저히 입이 떨어지지 않아 연거푸 와인만 들이켰는데 대리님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영철 씨, 혹시 나 좋아해? <laughs> 아니, 왜 잘 마시던 와인을 품고 그래?
네? 그게 아니 네. 아니 네 니요.
뭐? 내니요?
아.
<laughs> 아니, 무슨 대답이 그래? 근데 솔직히 나도 영철 씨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데 아니야, 내가 나이가 좀 많다, 그치? 신입사원으로 들어왔는데 3살이나 많은 대리가 자기 좋다고 하면 회사 생활하기 좀 버겁겠지? 나 같아도 그럴 것 같아. 뭐 나도 이해해. 그래서 난 그냥 여기까지만 할게. 우리 일이나 열심히 하자.
그녀의 말에 저는 갑자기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여기서 놓치면 정말 끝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요, 대리님. 나이 절대 많지 않습니다. 전 연상이 좋습니다. 저희 아버지도 어머니보다 3살 어리십니다. 근데 두 분 아주 행복하게 잘 사십니다. 아까 대리님 좋아하냐고 물어보셨죠? 그래서 제 대답은 네니요. 아니고요. 네. Yes!
Now I say I love you, so I love you. Now I say I love you. 나 아프더라도 몰라. I say I love you, so I love you. Now I say I love you. 나 아프더라도 몰라. 몰라. Oh, please love me, love
그 후 대리님과 저는 비밀 사내 연애를 하다가 금세 들켜서 공개 사내 커플이 되었습니다. 비밀이 알려지자 대리님을 짝사랑하던 다른 팀 남자 직원들이 절 공개 저격해서 한동안 마음이 좀 힘든 사건도 있었지만 대리님이 절 지켜주셨고요. 덕분에 우리의 사랑은 굳건합니다.
같이 허전함 사이사이 그 자리에 기회를 아무에게나 주고 또 bye bye. 너는 난 빨리 들렀다 가기 때문에 나는 타이밍 안 맞아 매일
직장연애보고서 오늘은 강동훈님의 사연이었습니다. 백화점 상품권 챙겨드리고요.
아, 너무 귀여워요.
이하나님이
이하나님, 내니요.
네, 니요.
귀엽다. <laughs> 내니요.
네를 하다가 아니요를 해야 되니까 네니요.
<laughs> 근데 오늘 되게 잘 살리셨어요, 그 부분.
네니요, 네니요. 아유 감사합니다.
박수, 박수.
아유 연기 칭찬까지 해주시고 네.
<laughs>
박재민님이
저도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당황하면 어버버버 합니다.
저도요.
다 그렇죠.
네. 아니 정다혜님이
대리님이 이렇게 친절하시고 다정하신데 안 좋아할 수 있나요?
그럴 수가 있나요, 그죠? 자, 우리 홍명남님이
영철 씨, 뜻만 드리고 먼저 고백도 못하고.
비겁하다 욕하지 마 크크크 이렇게 문자 주셨네요. 매생이 굴국 생각이 났네요. 모두 선물 챙겨드리고요. 광고 듣고 올게요. 김영철의 파워FM 4부는요. 경남 사천 바다 케이블카와 함께하고요. 김학연님이
내니요는 네, 너요 하셨습니다.
아 내니요?
아, 너요.
네 너요. 아, 네 너요라 하셨으면.
넙니다.
이윤경님이
저도 사내 커플이고 우리 남편이 4살 연하 부하 직원이었어요. 지금 부부싸움 할 때는 어디 상사한테 대들어 하면서 혼냅니다.
아 우리 김숙 씨가 가끔 자기 불리할 때면 어디 선배한테 기술하는 선배거든요.
아, 귀엽다.
<laughs> 근데 결혼하면 또 어떨까 싶네요.
치트키.
전영희님이
오늘도 어김없이 즐겁게 들었습니다.
아, 어김없이 제가 좋아하는 단어 또 추가할게요.
하트하트.
어김없다. 너무 좋네요. 어김없이 내일도 또 즐겁게 할 거예요. 오늘 하루 지칠 때는 영철이랑 이제
Open up, shut up. 다영이는 shut up.